네, 안녕하세요. 두만두 친구입니다. 저번에 제가 두만두를 괴롭혔죠. 아, 근데 두만두, 아, 이번엔 디지몬을 부수려고요. 그럼 한번 바로 가보시죠. 야, 들어와!
왜?
천 원 줄게.
어.
여기.
너 근데 복장이 왜 그러냐?
얼굴 나오기 싫어가지고. 여기 일단 앉아.
형은 왜, 형은 왜 또 근데 카메라 들고 있어?
야, 너 일단 여기 앉아.
왜 카메라 들고 있냐고?
촬영 중이라고 일단 앉아.
아, 촬영 중! 왜?
야, 디지몬 좀 줘봐. 나 한 번만 해보자.
어, 알았어.
요?
야! 아! 뭐, 뭐해?
대헷.
완전 개박살이 났잖아. 어?
다 부셨어.
아니,
너는
아니, 아니. 물어내. 물어내세요.
어딨어? 줘봐. 야, 고쳐줄게.
아니, 뭐야, 끊어졌어, 전선이.
이 정도면 됐다. 하얗게 불태웠다. 야, 너 지금 마음이 어때?
어떻게니, 친구야?
기분이 좋겠다. 아, 나 오늘 기분이 최고로 엄청 상승했어.
음. 막대기 좀 잠깐 줘보겠니? 너의 뚝배기도 깨줄까, 친구야?
아. 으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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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악. 멈춰! 으악. 역시 이 뚝배기를 쓰고 있어가지고 다행이다. 안 아팠어. 그럼, 응, 됐다. 응.
야, 근데 이거 되게 재밌어 보인다. 나도 해볼래.
헐! 니 나보다 더 세게 때렸는데? 나도 그럼 더 세게.
참. 우와! 우와! 야! 야, 이거 완전 개! 이거 보이시나요? 예, 얘가 이렇게 해놨어요.
야, 야.
얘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, 지금. 이게 부품이.
이게 말이 되나요?
오빠, 이건 그래도 못 부셨잖아.
이게 말이 되나?
아이, 이건 별로 안 부셔진다. 안 부셔지는구나.
야, 대단하다.
내가 치우는 건 도, 도와줄게. 멀리 멀리.
예, 보이시나요? 네. 이거 카드도 다 뽀각났고
이제, 이제 맞, 안 맞을 것 같아요. 너무. 아, 근데 또 맞을 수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.
액정이 다 나갔습니다. 응.
언제 언제죠?
다음부턴 부시지 마라. 오늘, 오늘 또 몰카 찍는 거야?
아니, 괴롭히기.
또 찍어?
응. 아, 이번엔 우리 일단 상담 좀 하자. 너 얼마나 했을 어, 감정을 말해봐. 더 안 부실지 더 부실지.
부시지 마. 부시지 마, 친구야.
아, 난 반대로 때린다. 아, 에라이. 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부셔져? 부셔졌구나. 드디어 오랜만에 부셔. 그럼 내가 맞을 것 같아. 하얗게 불편지. 정말 기분 좋은 하루였다. 쌍따봉.
비싼 건데, 이씨. 에이.
아,
네가 방금 쓴 천 원으로는 택도 없다고, 이걸로는.
이것도 찢을까? 아, 그, 아, 아, 카메라맨. 음, 이번 다음은 뭐.
아, 나 잘래.
음, 난 별로.
잘래.
어, 손 손. 아, 아! 아이고. 이거,
그래, 용삼각이라도 잘 뽑았으면 됐지. 여러분 보이세요?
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재밌게 봤을 것 같니?
음, 얘 빼고 다 재밌게 봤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바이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, 자.
아니요, 얘가 제, 제, 재미없다고 했잖아. 음, 제가 더 재밌었어요.
<laughs> 아니, 니, 니 얼굴이, 니 얼굴이 로렌트 고릴라인데 재밌게 끊어요!
제가 더 재밌었어요. 아, 이제 끊으세요, 끊으세요.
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
안녕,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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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
빠이빠이빠이빠이빠이.
디지몬은 여기서 잠들.